니들 이거 알아? 초코파이를 이렇게 하면 응아처럼 보이지? <laughs> 푸딩 오빠한테 선물로 줘볼까? 푸딩 오빠 선물 줄까?
선물? 멧돼지가 웬일이야? 좋지, 선물.
눈 감고 손 내밀어봐.
알았어.
자,
오호호, 이게 뭐지?
이제 봐봐.
응? 아이 뭐야, 이거 응가잖아. 아이 들어. 들어. 아이 바닥에도 떨어지고. 아유. 아.
<laughs> 푸딩 오빠, 그거 응아 아니야. 초코파이야.
뭐? 초코파이? 어? 진짜 초코파이네? 아, 난 응가인 줄 알았잖아.
니들 이거 알아?
둥그라, 뭐야?
예전 서울 길거리는 똥으로 가득 찼다는 거.
뭐? 말도 안 돼. 서울 길거리에?
정확히는 조선시대의 서울, 한양이지.
에이, 아무리 조선시대라도 그렇지. 말도 안 돼.
못 믿겠니? 그럼 내가 증거를 보여줄게. 봐봐.
저게 뭐야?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거 보이지?
저게 다 응아야?
말도 안 돼. 스미스 안 돼. 너 내가 말했잖아. 너 똥파리 아니라고. 똥파리 아니야. 와와와. 스미스가 응아 얘기에 흥분을 했구나. 그런가 봐. 스미스 너 똥파리 아니라니까. 조용.
근데 둥그라, 조선시대에도 화장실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개들이 길거리에 응아를 많이 한 건가? 아니, 오히려 반대야.
반대라니? 무슨 말이야?
조선시대에도 개를 많이 키웠거든? 그런데 그 개들이 오히려 길거리 청소를 해준 거라고.
어? 개가 청소를? 어떻게?
좀 그렇지만 똥개라는 말이 있지. 개들이 길거리에 있는 응아를 먹어 치운 거야. 네? 정말요? 그렇다니까. 봐봐.
진짜네? 개들이 거리에 있는 응가 쪽에 가 있네?
놀랬니? 제주도에는 똥돼지도 있잖아.
똥돼지? 그건 뭐야?
내가 보여줄게.
에? 저게 화장실이야?
예전 제주도의 화장실, 응아를 싸고 나면 떨어진 그 응아를 똥돼지들이 먹으면서 키운 거래. 으악, 그런 게 있었다니. 스미스 너 가만히 있어. 너 똥파리 아니라니까. 똥개랑 똥돼지는 네 라이벌이 아니야. 가만히 있어, 진정해. 와와와. 에이, 스미스 못 말려. 아, 그런데 길거리에 왜 저렇게 응아가 많이 있는 거예요? 아까 제주도 화장실처럼 조선시대에도 화장실은 있었대.
그 당시 화장실은 어떻게 생겼지? 제주도랑 비슷한가?
푸딩이 네가 궁금할까봐 준비했지. 봐봐.
어? 어우, 진짜 힘든 자세네.
어? 막혀있지도 않고 뻥 뚫려 있잖아요. 그래. 근데 화장실의 용도는 그 응아들을 모아서 밭에 퇴비, 그러니까 비료로 주려고 모은 거래.
그런데?
그 당시 한양에는 법으로 밭이나 논을 만들지 못하게 돼 있었나 봐. 그래서 한양에는 퇴비가 필요 없었던 거지. 아, 그렇네요. 그럼 화장실이 굳이 필요 없었겠네요. 그래도 화장실은 있었는데 화장실에 응아가 모이면 처리하기가 힘들었던 거지. 시골에서는 퇴비로 주면 되는데 한양에는 논과 밭이 없으니까.
그럼 응아는 어떻게 한 거야?
길거리에 몰래 버렸다는 거야.
어? 몰래 버렸다고? 그래서 길거리에 응아가 많았던 거야?
그렇다고 해. 저 아저씨들이 이렇게 등에 메고 있는 거 저거 응아 나르는 거 맞죠? 맞아. 푸름이 잘하네. 조선시대 실학자였던 박제가라는 분이 계시는데
아, 이분이구나. 근데 이분이 왜?
이분이 이런 말을 했다는 거야. 사람들이 냇가와 거리에 응아를 함부로 버리고 있다. 도성의 물맛이 짠 것은 바로 함부로 버리는 이 응아와 오줌 때문이다.
어? 얼마나 많이 버렸으면 물맛까지 변했다는 거야.
그런데 홍수라도 나면 그 물이 집을 덮었다는 거야. 세상에, 서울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너무 충격적이다. 스미스, 우리 집에 똥물 들어온 거 아니야. 너 똥파리 아니라니까. 멈춰. 이사벨라 버드 비숍이라는 영국인이 있었어. 조선시대에 한양에 온 외국인인데
아, 이분이구나. 그런데 이분이 왜?
이분이 여행기를 남겼는데 그곳에 한양을 이렇게 썼다는 거야.
뭐라고 썼는데?
나는 중국의 베이징을 보기 전까지 한양이 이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도시가 아닌가 했다. 라고.
뭐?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도시?
그리고 샤오싱을 보기 전까지 한양이 제일 냄새나는 도시라고 생각했다는 거야.
충격이다. 얼마나 더러웠으면 외국인들이 그렇게 썼을까?
아까도 말했지만 거리뿐만 아니라 물의 오염도 엄청 심했다고 했잖아. 네, 비숍 아줌마가 또 뭐라고 한 거예요? 더럽고 썩은 시궁창에 애들이 옷을 벗고 놀고 있었다고.
어?
응아가 흘러다니는 물에서 애들이 놀고 있었다고?
응, 그랬나 봐. 봐봐.
진짜네? 어떡해.
오, 스미스, 거기 사진이야. 들어갈 수 없다고. 그리고 너 똥파리 아니라니까. 정말. 그것뿐만이 아니야. 우물도 오염이 심했나 봐. 그런 곳에서 씻고 마시고 하니까 조선시대 사람들은 일찍 죽은 것 같아.
그래서 위생이 중요하다고 하는 거구나.
당연하지. 그럼 둥글언니, 조선시대에는 계속 그렇게 길거리가 더러웠던 거예요? 대부분 그랬지만 1894년 갑오개혁 이후에 청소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나 봐.
갑자기 그때 왜?
조선에만 있었던 사람들은 뭐가 문제인지 몰랐던 거지. 하지만 외국에 나가면서 조선의 길거리가 얼마나 더러운지 알게 된 거야.
아, 그렇겠다. 나도 내 방에만 있을 때는 내 방이 더러운 줄 몰랐는데 둥그리 방을 가보니까 알겠더라고. 내 방이 돼지 우리보다 더 더럽다는 걸.
그래, 그런 거야. 공중화장실이 생기기 시작한 건 1904년 위생청결법이 생긴 후야.
아, 그럼 그전에는 그냥 거리에서 응아를 쌌겠구나?
그렇지. 그래서 거리에서 대소변을 보다가 발각되면 매질을 하거나 벌금을 내게 한 거야.
매질까지?
푸딩 오빠, 지금까지 길거리에 오줌 싼 적 있었지?
어? 그게 그러니까 이제 그...
오빠도 조선시대였으면 맴매 맞아야겠네. 맴매만 맞으면 다행이게?
어? 그럼 다른 벌도 있었어?
좀 충격적이지만 거리에서 대소변을 보다가 발각되면 벌로 자기 오줌을 마시게 했다는 얘기도 있어.
아우, 말도 안 돼.
정말 충격적이에요. 일제시대에는 위생비를 걷어서 위생비를 낸 사람들의 화장실의 응아를 치워주기도 했나 봐. 위생비? 그럼 돈이 드는 거잖아요. 조선시대 백성들한테 돈이 어딨어요. 맞아. 그래서 사람들이 거리나 개천에 응아를 버리는 일이 많아져서 또다시 거리가 더러워졌다는 얘기가 있어. 오늘 이거알아 역사 이야기는 정말 재밌고 충격적이었어요.
이거 장난 아빠랑 깜빡 엄마도 모르는 얘기 같아.
맞아, 맞아. 나도 엄마한테 얘기해줘야지.
난 학원 선생님한테도 얘기해 줄 거야. 충격 먹겠지?
<laughs> 오늘도 재밌었다니까 다행이다.
둥그라, 다음에도 이거알아 역사 이야기 많이 해줘.
알았어. 근데 니들 이거 알아?